아, 따뜻. 나이스. 넌 이제 죽었다, 임마. 오, 고맙다. 나한테 경험치를 줘서. 요즘 나한테 경험치 주는 애들 흔하지가 않은데. 야, 오진다. 캬, 오진다, 진짜. 낭구나 특별히 아직 안 부쉈어. 어디서 내가 떨어지길 기다리고 있는 거지, 너? 아, 퍼킹. 나에게 경험치를 줬어, 저 자식. 나에게 경험치를 줬어. 넌 후회하게 될 거야. 넌 후회하게 될 거야. 나에게 경험치를 줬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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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다이아. 어, 어디나, 어디서 났어? 어, 어디서 났어? 다이아, 다이아. 저 칼을 빼고 싶지만 인벤 세이브를 넣어버렸기 때문에. 그랬기 때문에. 어, 뭐야? 어떻게 죽인 거지? 능력이 뭐야? 아! 나는 거구나. 어, 대기 타줘야지. 우와! 하데스! 와, 하데스. 하데스네. 아, 돌이 부족해. 망할. 잘가. 내 칼이 더 세단다. 헷! 으아! 따뜻! 오진다, 진짜. 와, 오진다, 진짜. <clears throat> 오진다, 정말. <laughs> 잘가, 나도. 아, 나쁜 놈. 그런 매너는 가지면 안 돼. 아, 그냥 세통을 해놓지 왜 저렇게 왔다 갔다 거리시나? 와, 뭐가, 이- 뭐가 저리 세냐? 개센데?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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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타임 세트 영. 하, 오진다, 진짜. 완전 오진다. 와. 갑바는 또 저렇게 챙겨가지고. 와, 나 렙 십오 됐어. 고마워. 아, 오진다! 너 덕분에 레벨을 짝짝 버는구나.
오진다, 오진다. 아. 겁나 아파. 난 경험치를 얻고 있어. 와, 아, 아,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짜짜라짜짜라짜짜짜짜짜라짜짜짜짜. 아, 더 있어. 아, 내가 더 세단 걸 잊고 있네, 쟤가. 저 쬐끄만 자식이 말이야. 내가 더 센, 어. 앙! 갓댐. 저 쬐끄만 자식이 말이야. 또 오고 있어. 에, 나 진짜 내가 손을, 아, 내가 손, 아, 손을 봐줘야지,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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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형님, 형님. 훗, 못 맞추지? <laughs> 아, 뭐야, 어떻게 마, 어떻게 때렸대? 아, 뭐야, 퍽. <laughs> 지 혼자서 운지해주네. 착하다. 운지해주시네. 아까 나는 건 그럼 엔더 진주였나? 시야를 넓혀서 오고 있구나. 오고 있구나. 시야 넓히면 다 보인다. 오고 있구나. 시야 넓히면 다 보, 아, 아이, 그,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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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진다. <laughs> 안녕, 친구야. 안녕, 친구야. 아, 아, 죄송, 죄송. 오진다. 아, 아, 퍼킹. 이 치산, 어, 다 끝났어? 끝났어? 쇼는 끝났다. 아, 뭐야, 왜 이렇게 세? 아, 갑바. 갑바빨 보소? 에이, 갑바빨. 오고 있네? 여기에서 승부해야지. 오진다.
어? 왜 저기로 돌아가니? 곡괭이에 인챈트나 발라야지. 와, 이십이 대박. 발라도 남겠다. 와, 효율 이. 넌 좆됐다 임마. 와, 녹는다. 돌이 녹아. 돌이 녹는다, 녹아. 와, 돌이 녹는다, 녹아. 와, 진짜 오진다. 레알 진짜 오진다, 진짜. 아, Yes, 경험치. 오진다. 오, 오진다. 그래, 이거 조, 조, 좋은 거야. 또 주제를 모르는 게 또 오네. 아, 나 진짜. <laughs> 지 혼자 운지. 와, 지 혼자 운지. 바보 아니야, 쟤? 엔더펄 쓸 줄 알아? 쓸 줄 알아? 쟤? 아니, 저게 뭐야, 저게. 바보같이. 응? 오진다. 오진다. 어? 가고 있었네. 뭐, 나의 승리니까. 잘 깨봐. 열심히 깨네. 자기가 진 줄도 모르고 열심히 깨고 있어. 깨면 말해. 여유롭게 돌이나 캐고 있을게. 효율 발린 걸로.
깨는 거 구경, 구경했네. 낭군아, 낭군아, 낭군아? 대답해봐, 낭군아. 네가 있던 곳을 잘 봐봐. 아니, 네가 있던 곳을 잘 보라니까? 내가 아까 거기를 돌로 막았잖아. 이미 부숴놨었어. 진짜야, 봐봐. 네, 여러분들은 보셨을 겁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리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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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낭군아. 내 칼 봐볼래? 네가 왜 계속 발렸는지? 내 칼 진짜 오죠. 곡괭이도 오죠. 봐봐. 디비월. 아니, 내 칼이랑 곡괭이 봐보라니까? 바보야. 요거 봐봐, 요거. 아, 나 진짜. 어쨌든 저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하모니였고요. 어, 다음 시간에 뵙시다. 뿅. 죽어라, 이 괴물아. 어? 그냥 뒤져버려. 그럼 뿅.